민생 쿠폰, 어디 사느냐에 따라 최대 오십오만 원. 같은 쿠폰인데 누구는 이십오만 원, 누구는 오십만 원 넘게 받는다고요? 이 차이는 사는 지역과 소득 기준 때문입니다. 지금부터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금액이 공개됩니다. 첫째, 모든 국민은 기본 십오만 원을 받습니다. 여기에 추가 십만 원이 더해져 총 이십오만 원이 됩니다. 단, 소득 상위 십 퍼센트는 추가 십만 원 제외입니다. 둘째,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족은 기본이 삼십만 원, 여기에 십만 원 더해 사십만 원입니다. 셋째, 기초생활수급자는 기본 사십만 원, 추가 지급 포함하면 총 오십만 원까지 받습니다. 넷째, 거주 지역이 수도권 외 지역이면 삼만 원이 더해져요. 예를 들어 부산, 강원, 전주 등 지방. 다섯째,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 사는 분은 오만 원이 추가로 더해집니다. 예, 전남 고흥, 경북 의성, 강원 양구 등입니다. 즉, 기초수급자가 농촌 지역에 살고 소득 상위 십 퍼센트가 아니라면 사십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 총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어디 사느냐, 어떤 대상이냐에 따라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차이 납니다. 꼭 확인해 보시고 놓치지 마세요.